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이번 방송은 BMW 7 시리즈의 가솔린 모델, 이게 사진이 초점이 좀 이런 데 맞아버렸네. 죄송합니다. 740Li xDrive의 M 스포츠 패키지 페이스리프트 부분 변경이 되기 전 모델이고요. 요 뒤에 있는 건 제 차입니다. 제 차. 제가 이 휠을 2016년에 출고할 때 760 Individual 휠을 센터에 주문을 해가지고 타이어까지 한 800 얼마 정도, 그게 또 20% 할인받은 가격인데 <laughs> 800 얼마 주고 튜닝을 했어요. 그런데 페이스리프트 부분 변경이 나왔을 때 다행히 750Li와 760Li의 이 휠이 기본으로 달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얼핏 이미지를 보면 신형 같아 보일 수도 있는데 테일 램프가 완전 다르죠. 어찌됐건 간에 구형 모델, 지금도 갖고 있는 모델입니다. 740Li, 그리고 제 거는 740LD인데요. 오디오 튜닝을 해서 실내에서 좀 잔잔한 음악, 그리고 좀 큰 볼륨을 틀었을 때 신나는 음악, 모든 조건에서 가솔린 모델이 아무래도 차에서 음악 즐기기는 더 좋은 조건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BMW 7 시리즈의 오디오 시스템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만카돈 기본 오디오 시스템이 있고요. 바우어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 이렇게 두 가지 오디오 시스템이 있는데, 하만카돈 오디오 가격 더하기 600만원 정도를 해야 바우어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이 되는 건데요. 하만카돈 오디오가 적용된 기본 7 시리즈에다가 다인오디오, 바우어스 앤 윌킨스 영국 브랜드, 이 제품과 동급인 홈오디오 제품 브랜드가 다인오디오입니다. 덴마크의 다인오디오와 영국의 바우어스 앤 윌킨스, 홈오디오에서 인지도, 음질, 그리고 매출 가장 많이 나오는 그룹 중에 속해 있는 그 브랜드들인데요. 다인오디오로 제품 변경을 하면 한 500만원 정도 튜닝 비용이 들어가요. 앞 스피커만 6개, 14개 중에 6개를 바꿀 때 한 500만원 정도가 들어가고, 전체 스피커 교체를 할 때는 1160만원이 들어가거든요. 1160만원이 들어가는데 500만원 정도 튜닝을 해놓으면 바우어스 앤 윌킨스에 적용되어 있는 그 음질 정도가 나오고요. 1160만원 정도 튜닝을 하시면 바우어스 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에 플러스 스피커 튜닝을 해갖고 음질을 만든 그 금액이랑 비슷하게 나오는데, 하만카돈인 차량에서도 비슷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돈 쓰는 대로 소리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돈 쓰는 대로 소리가 나온다라는 거에 대한 기준은 소비자 가격이 모든 브랜드, 모든 제품, 모든 업체에서 다 똑같이 시공을 할 경우, 그럴 경우에 이제 구분이 되는 건데, 이 하만카돈 오디오가 우리나라에서 판매가 됐을 때 A 업체에서 뭐 30만원, B 업체에서 뭐 60만원, C 업체에서 90만원 이래버리면 높은 가격일수록 소리가 잘 나온다에 대해서는 상당히 모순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품 선택을 하실 때 뭐 하만카돈처럼 순정 제품으로 나오는 그 부품을 구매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인오디오가 됐건 뭐 포칼이 됐건 소닉 디자인이 됐건 마에스트로가 됐건 간에 해외 가격도 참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소닉 디자인 스피커다, 1,000만 원에 국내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뭐 일본에서는 500만 원이다. 예를 든 겁니다. 이럴 경우에는 이 스피커는 국내에서 굉장히 비싼 거니까 가성비가 안 나올 거고, 뭐 마에스트로 스피커다, 마에스트로 스피커가 한국에서 50만 원인데 뭐 영국 사이트를 가니까 40만 원이다. 이건 뭐 어느 정도 좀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다인오디오 스피커가 예를 들어 갖고 이베이를 검색을 해봤더니 200만 원인데 국내에서 뭐 300만 원이더라. 이것도 뭔가 기술료나 뭐 부품이나 이런 걸 생각하면 합리적인 가격일 수도 있는데, 뭐 또 다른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모렐이라는 브랜드 스피커가 한국에선 100만 원인데 해외에서는 30만 원이다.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그런 비교도 해보시거나 오토소닉스처럼 인지도가 좀 있는 업체에서 시공을 하시거나, 그게 아니라고 하면 인지도가 있는 그런 브랜드를 선택하시거나, 이런 식으로 제품 선택을 잘 하셔야 되고요. 이 제품을 얼만큼 많이 장착을 해보고 얼만큼 잘 아는가, 그 엔지니어에 대해서도 검증이 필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19년째 오디오를 하면서 제가 홈오디오도 즐기기 시작한 지 한 10년이 넘었거든요. 카오디오와 홈오디오를 동시에 즐기고 있고요. PC 파이라 그러죠. PC 스피커도 다인오디오를 쓰고 있고요. 헤드폰이나 이어폰을 제외한 모든 오디오를 저는 다 좋은 것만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차량에 들어간 이 순정형 스피커 튜닝, 이걸 이제 소비자가 만족을 못했을 때 비하하는 발언이 알갈이 뭐 이렇게 그냥 비하하는 발언으로 얘기를 하는 건데, 순정형 스피커 튜닝, 순정형 스피커 튜닝은 순정형으로 스피커 요 아래 있죠. 여기 보시면은 이 스피커가 이렇게 피스가 3개가 붙어 있잖아요. 요거를 순정처럼 애프터마켓용 제품을 순정처럼 만드는 이 아대를 사용해서 순정형으로 장착을 했다. 그리고 트위터 고음 스피커도 원래 위치에 들어갔으니까 이것도 순정형으로 장착을 했다. 이런 거고요. 스피커 튜닝, 튜닝이라는 거는 이 순정 트위터를 보면 배선이 바로 연결된 게 아니고요. 스피커에 연결되기 전에 콘덴서가 하나 붙어 있어요. 주파수 커팅이라 그러죠. 미드레인지는 이렇게 재생하고 고음 스피커는 이렇게 재생해라. 이렇게 트위터에 주파수 커팅을 해놨는데, 그걸 조금 더 세부적으로 다인오디오 스피커가 7 시리즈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의 그 음색, 그리고 이 차량에 들어가 있는 이 위치, 뒷 스피커를 순정으로 쓰고 앞 스피커를 다인오디오로 쓰는 매칭, 이런 거를 구분을 해가지고 튜닝을 해주는 겁니다. 튜닝, 조율을 해주는 거예요. 트위터, 미드레인지, 그리고 뒤에 있는 순정 하만카돈 스피커, 하만카돈 오디오, 스피커 위치, 7 시리즈라는 그 특성, 우리가 즐겨 듣는 음악, 이런 거에 맞게 튜닝을 해준다. 무엇으로?
오토소닉스의 자작 패시브 네트워크로 직접 제작한 패시브 네트워크 크로스오버 주파수 커팅을 해줬다, 이런 부분이고요. 여기 사용된 이 PSMOS를 어떤 토크로 조였는가, 그리고 조이기 전에 홀을 냈는가 내지 않았는가, 패시브에 사용된 부품 소자는 무엇 무엇이 있는가, 기판을 설계를 할 때 어떤 설계를 했는가, 배선은 어떤 배선을 사용을 했으며 이 배선의 특성은 무엇인가, 트위터에 사용된 선재와 미드레인지에 사용된 선재와 메인에 사용된 선재 똑같이 썼느냐 똑같이 쓰지 않았느냐, 배선의 잡소리가 나지 않게 마감 처리를 했느냐 마느냐, 조립하기 전에 이게 끝인가 아니면 뭔가의 과정이 더 있는가, 이런 식으로 세부적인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게 기술료에 포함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베이에 200만 원인데 국내 300만 원이다, 이런 거는 기술료 정도로 해갖고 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데, 뭐 해외에서 500만 원인데 우리나라에 1000만 원이다, 이건 말이 안 된다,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게다가 수입하는 수입국이 뭐 유로화를 지불하는 덴마크 같은 국가다, 아니면 엔화를 지불하는 일본이다, 뭐 달러를 지불하는 미국이다, 이런 식으로 국가별 차이와 그 시점에 따른 가격 차이, 물류 비용, 판매 대수, 국내에서 어떤 업체에서 얼만큼 시공을 하느냐, 이런 걸 다 따지셔야 되는데 너무 머리 아프잖아요. 그래서 업체를 선택을 잘 하시는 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지름길이다, 이렇게 설명해 드리는 거고요. 가운데 스피커가 이렇게 트위터 미드레인지 두 개가 들어가는데 여기 보시면 요 패시브 네트워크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이 안에 공간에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서 진짜 많은 부위를 탈거해서 많은 디테일이 들어가는 시공입니다. 그래서 사진으로 보면 되게 간단해 보이는데 실질적으로는 베테랑이죠. 7 시리즈 제 차만 뭐 170번 뜯었다 붙였다를 했고, 7 시리즈 신형만 저한테 한 200대 정도 왔고요. 구형 모델까지 하면 300 몇십 대 7 시리즈만 했고, BMW만 제가 한 4000대 정도 작업을 한 것 같은데, 아니 한 5000대 정도 된 것 같은데 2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어느 정도 디테일이 들어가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500만 원의 비용을 들여서 다인오디오 튜닝을 하면 바워스 앤 윌킨스보다 오디오 음질이 더 잘 나오거나 비슷하다. 이 차량에 1160만 원의 다인오디오 스피커 튜닝을 할 경우에는 바워스 앤 윌킨스가 적용된 750Li, 760Li의 스피커를 어느 정도 튜닝한 것만큼의 소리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만카돈 오디오 앰프 출력과 바우어스 앤 윌킨스의 앰프 출력이 약 한 1.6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음량 차이에 따른 음질 차이, 그 부분도 있다. 이런 디테일한 걸 모든 걸 감안을 해갖고 제가 튜닝을 하는 거니까요. 올바른 선택을 해서 좋은 오디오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고 저도 수익을 내고 뭐 그런 <laughs> 구조입니다. 어찌됐건 간에 차를 구매를 해서 연구해서 시공하는 업체는 전국에서 전 세계겠죠. 오토소닉스가 유일하지 않나 싶습니다. 어찌됐건 제가 연구한 차량과 연구하지 않은 차량 퀄리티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7 시리즈 신형은 다행히 기존 모델과 똑같고 제가 또 X7 BMW iDrive 7 그 특성을 지금 연구하고 있고 좋은 결과물을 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BMW 오디오 튜닝 한 번에 확실하게 튜닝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외에도 다인오디오 말고 다른 브랜드에서도 튜닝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은 7 시리즈는 최소한 그래도 한 200 중반 정도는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차 공간이 크기 때문에 맥시멈은 1160만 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이번 방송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자동차 리뷰 시승기와 자동차 흐름 이거에 대한 방송을 하는 오토소닉스 메인 채널이 있고요. 오디오 튜닝, 방음 이것을 설명해드리는 오디오 채널이 있습니다. 두 채널 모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